안녕하십니까. 오늘부터 마이크로 비즈니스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사실은 이미 시작을 했다고도 볼 수 있고요. 한 달 정도 전부터 이미 시작을 했었고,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진행 과정, 그리고 진행 과정에서 배운 것들을 좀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마이크로 비즈니스는 뭐냐? 마이크로 비즈니스는 쉽게 얘기해서 가장 작은 형태의 어떤 비즈니스다라고 하십니다. 우리가 이제 기업을 봤을 때 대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고 한데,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형태를 이제 마이크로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고, 이 마이크로 비즈니스라는 이름을 포함해서 이 대부분의 프로젝트에 영감을 받은 책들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창업 관련 서적들이 있지만 이 프로젝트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서적은 이 세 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마이크로 비즈니스 프로젝트가 뭐냐? 이 세 가지 책을 포함해서 많은 스타트업 책에서 이야기하는 공통적인 사항이 있습니다. 뭐냐면 작게 시작하라, 끊임없이 실험, 검증, 그 과정을 반복하라 라는 이야기인데, 사실 두 개는 좀 비슷한 내용이기도 한데, 작게 시작하라는 것은 그거죠. 대부분의 스타트업, 90%가 넘는 스타트업은 다 실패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업은 일단 시작하면 대부분은 다 실패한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. 근데 우리가 이 스타트업 또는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 처음부터 너무 많은 리소스를 투입하게 되면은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할 수가 없습니다. 한번 내 전재산과 모든 시간이 다 넣어서 시작을 하고 실패하면 거기서 끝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최대한 작게 시작해서 실패를 염두에 두고 최소한의 리소스와 자원으로 시작하는 것, 그것이 핵심 내용 중에 하나이고, 두 번째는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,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실험하고 검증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아이디어는 반드시 성공하기 때문에 내 재산을 다 넣어, 이게 아니라 이 아이디어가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기 때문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아이디어를 검증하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비용을 들여서 또 아이디어를 검증하고, 그렇게 점차 점차 스케일을 키워나가는 그런 방식.
이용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거고, 실제로 이 방법이 먹히는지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, 이 과정을 통해서 과연 실제로 비즈니스를 성장시킬 수 있다면 어느 정도 스케일까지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기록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계획은 이렇습니다. 일단 이 pretotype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는데, pretotype이라고 하는 용어는 이제 아이디어 뷔페 법칙에 담아 나왔던 그 용어인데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프로토타입보다 더 작은 형태, 더 가볍게 만들 수 있는 형태의 시제품, 시제품 이전의 시제품 같은 느낌. 가장 작은 아이디어 검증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하루, 목표는 하루입니다. 하루 안에 pretotype, 최대 이제 일주일 내에 pretotype. 프로토타입의 예시는 이제 어떤 게 있느냐. 예를 들면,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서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이메일을 받는다든지, 아니면은 뭐 사전 제품을 만들기 전에, 프로토타입 만들기 전에 뭐 사전 구매 예약을 받는다든지, 그런 형태로 실제로 이 제품을 내가 프로토타입을 만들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디어인지 아닌지를 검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그래서 최소한의 시간으로 아이디어를 먼저 검증할 거고요. 그래서 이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는 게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는 이제 프로토타입 만들 겁니다. 그 프로토타입 역시 최소한의 형태, MVP라고 하죠. 최소한의 기능만 넣어서 한 달 안에 만드는 것이 목표고요. 그리고 프로토타입 출시한 이후에 한 3개월 정도 반응, 시장의 반응과 어떤 마케팅 같은 것을 진행했을 때의 가능성을 보고 이 아이디어를 계속 진행할지 아니면 새로운 아이디어로 넘어갈지에 대해서 검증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방식으로 진행했을 때 과연 얼마나 많은 아이디어를 시도해야 하고, 그리고 그 아이디어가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 저도 궁금합니다. 한번 같이 보시죠.